먼저 홍남기 부총리께 잠깐 묻겠습니다.
예, 지금 어, 전국적.
이번 인사가 호남과 추미애 이성윤 라인 전진 배치라는 평. 중간 간부 인사까지 줄 세우기 인사를 해서는 조직이 완전히 망가집니다. 데일리안 여론조사 결과에 국정운영에 가장 걸림돌이 되는 인물 일 위로 오르셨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시겠어요?
무슨 추미애 라인이든가 하는 건 있을 수 없고요. 항의성 줄사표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일 년 전에 이루어진 인사는 실제적으로 현재의 총장의 의견이 반영된 인사였다고 합니다. 그 인사 직후에는 검사 칠십여 명이 사표를 내고 이것이야말로 조직의 대폭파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직 스무 명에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 인사와 비교해서 줄사표도 아니고요. 이제, 어, 형사 공판 검사들도 자긍심을 가지고 일할 보람이 난다라는 그런 내부 평가가 있다는 말씀을 드림으로써 답변을 가름하겠습니다.
이 중간 간부 인사를 한번 볼까요? 우리 저 중에 아주 유명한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정진웅 부장 잘 아시죠?
네.
네. 소위 채널A 사건의 압수수색 과정에서 한동훈 검사장에게 독직 폭행한 의혹으로 고발이 됐다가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것도 상당히 정치 공세적인 거겠죠.
아니, 내부 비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직전에 이렇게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서울고검에서 지금 감찰을 받다가 피의자로 입건된 사람을 승진을 시켜주면 어느 검사가 이 인사를 정당하다고 하겠습니까?
그렇게 생각지 않고요. 서울고검에서 피의자로 입건한 이유나 근거를 저는 보고받지를 못했습니다. 채널A 사건은 이동재 기자를 구속하는 등 잘못된 수사가 아니고 상당히 의미 있는 수사라고 생각하고요. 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장관님, 오늘 예결위에서 한 질문 중에 보좌관이 군 장교에게 전화를 한 사실이 있느냐, 병가로 처리해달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그런 사실이 없다고 답변을 하셨죠.
의원님께서는 진단서, 소견서 없이
아니, 그건 내 질문이 아니니까 제 질문이 이거.
진단서, 소견서 없이 마치 저의 아들이 허위로 자료를 제출하거나 하고
장관님, 그게 제 질문이 아니잖아요. 장관님, 제 질문은 오늘 그런 질, 답, 질문에 대해서 사실이 없다는 답변을 하셨냐고 묻잖아요.
마치 병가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병가를 받았던 것처럼 지금 사실 왜곡을 하시는데요.
위원장님, 장관님,
일단 아들이 아팠던 것도 사실이고요. 아픔에도 불구하고 군대를 갔고 수술 이후에도 불구하고 군에 복귀를 해서 정상적으로 군 생활을 다 마쳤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관님, 자, 질문에 답을 하시죠. 하고 싶은 얘기 하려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까?
아니, 추 장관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수사 중인 사실에 대해서
장관님, 질문에 답을 하세요.
예, 예. 저 잠깐 잠깐 중단하시고요.
제 질문 알아들으셨잖아요.
주고받고 하시죠. 네. 응? 네.
못 알아들으셨어요?
보좌관이라는 사람이 장교에게 전화해서 병가로 처리해달라는 요청을 한 사실이 있느냐는 질문에 그런 사실이 없다고 답을 하셨죠. 라고 물어봤잖아요.
보좌관에게 그런 사실을 시킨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럴 이유조차 없습니다.
네, 그러면 없, 없다고 하면 되잖아.
아이가 수술을 받았고 당연히 병가 사유가 있고
어, 참, 뭐 싸우자는 겁니까?
이제 질문에 답변하시고 그 다음 또 질문하시면 또 답변하시고 이렇게 해주시죠.
그것도 답변입니다, 위원장님.
네, 아니,
그게 질문인, 질문의 답이에요?
네.
그거 초등학생도 그렇게 답을 안 합니다.
네, 자 질문하시죠. 네.
그것을 선택적으로 왜곡해서 자꾸 질문하는 것은 해당 수사 관서에서
자, 제가 질문할게요. 제가 질문 좀 할게요.
보좌관이
예, 장관님, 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아니, 저 그것도 답변 시간 충분하지 않습니까?
어때?
네.
저만 만나면 싸우려고 그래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 장관님, 그 불필요한 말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그
예, 다 질문을 하겠습니다. 좀 가만히 좀 계세요. 그렇게 보좌관이 그렇게 전화한 사실이 없나요?
제가 보좌관에게 그런 전화를 시킨 사실이 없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먼저 홍남기 부총리께 잠깐 묻겠습니다.
예.